안녕하세요. 나우미 구강안면외과의 서백건 원장입니다. 즐거운 구강외과 생활이라고 이렇게 이제 포스터가 하나 있는데요. 요즘에는 학회마다 조금 포스터도 재밌게 빈티지에 약간 좀 옛날 컨셉으로 조금 어, 포스터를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대한악안면성형 구강외과 개원협의회 학술대회에 제가 재무이사를 맡고 있거든요. 이제 줄여서 개원의 협의회입니다. 이제 개원의 협의회는 구강외과로 개원하신 선생님들의 개원가들의 이렇게 모임인데요. 주로 이제 수술을 하시거나 아니면 구강외과를 전문적으로 조금 치과 의원을 이제 개원하시는 선생님들이 모인 그런 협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저희 나라에서 수술로만 얘기를 하자면 어, 양악수술, 윤곽수술, 뭐 사랑니 발치, 턱관절, 임플란트도 포함이고요. 어, 둘째가라면 서러워하실 분들이 총 집합해 있는 그런 음, 학회입니다. 어, 그 학회에서 십일월 십칠일 날 연세대 치과병원 칠 층 대강당에서 어, 학술대회를 하고요. 거기에 이제 감사하게도 저를 불러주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그쪽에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학회 학술대회를 이제 조금 보게 되면, 아, 요즘에 양악수술과 아니면은 구강외과 쪽에서 어느 부분에 조금, 어, 트렌드가 좀 가져 있고, 어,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을 좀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대가들이 또 발표를 하시는지 조금 알아보면은, 어, 첫 번째로는 양악수술에서의 쓰리디 어디까지 왔나. 저희 병원에서도 이제 대부분의 환자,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환자들이 전부 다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이용해서 양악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그 쓰리디 시뮬레이션이 한 가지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각 선생님들마다 쓰는 시스템도 조금 틀리고 그런 것들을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먼저 이제 부산 라인업 치과의 홍준표 원장님, 부산에서 아주 유명하시죠. 그 다음에 포스유 구강안면외과 강남역에 계시는, 음, 유상진 원장님께서 또, 음, 쓰리디, 쓰리디에서 발표를 하고 계시고, 올소치과 권민수 원장님인데요. 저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시스템, 보스 시스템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세 가지의 쓰리디 시뮬레이션 시스템을 소개하는 자리고, 어디까지 이제 진척이 되고 정말 어디까지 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 심도 깊게, 어, 발표하는 자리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카테고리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양악수술로 충분히 예뻐지자. 뭐 기능적인 부분은 구강외과에서는 당연한 겁니다. 어, 당연히 이제 기능적인 부분은 안고 가는 거고, 거기다가 어떻게 이제 어, 심미적으로 어, 더 예뻐질 수 있는지, 아니면은 어떻게 조금 더 환자랑 심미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가 되는 자리고요. 대구에서도 이제 양악수술 많이 하시는 이근호 원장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저 제가 양악수술하면서 정면 효과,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추가될 수 있는 어, 윤곽수술에 대해서 이제 얘기할 거고요. 그 다음에 부산에 또 바른 윤곽치과 이상훈 원장님이 아래턱 음, 윤곽수술에 대해서 또 이제 얘기를 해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교시로 가면은 이제 구강외과가 양악수술, 윤곽수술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저희 병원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 턱관절 질환에 대해서 서울 이턱치과, 어, 인천에 계시는 염학열 원장님이 이제 강의를 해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줌구강외과에서는 수면마취, 어, 수면마취로 이제 임플란트도 할 수 있고, 심지어는 뭐 핀 제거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랑니 발치, 저희 병원에서는 사랑니 발치, 수면 발치로 많이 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수면 마취에 대해서 이제 조금 얘기를 해주실 거고, 그 다음에 사랑니 아프니 치과 이호진 원장님이 사랑니 발치에 대해서 구강외과의 거의 기본이자, 음, 기본입니다. 사랑니 발치는 구강외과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또 발표를 해 주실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구강외과 이제 개원의 협의회 쪽에서는 양악수술에 대한 거의 뭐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런 쓰리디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하고, 거기다가 이제 기능은 뭐 구강외과에서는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심미적인 윤곽수술이나 아니면 양악수술로서 더 심미를 더 끌어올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 개원협의회에서 재무이사 맡고 있거든요. 재무이사 맡으면서 이제 등록 인원수를 파악을 하고 있는데, 정말 많은 어, 구강외과 개원 하시는 선생님들, 교정과 선생님들, 그 다음에 각 학교의 수련의들, 교수님들 너무 많이 등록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많이 부담이 됩니다. 음, 그렇게 큰 자리에서 발표를 하는 게 잘 하고 오겠고요. 어, 이때까지 나우미 구강악안면외과의 서백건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